김일우가 8년 연애 끝에 파혼한 과거가 있다고 충격 고백을 해 큰 화제인데요. 불타는 청춘에서 만나 신랑 수업까지 함께하며 달달한 공개 연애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김일우 박선영 커플인데요. 공개적인 자리에서 거침없는 뽀뽀와 포옹까지 하며 두 사람의 애정 표현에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을 기대하고 있었죠. 하지만 최근 방송에서 김일우가 커플 상담을 받는 장면이 공개되며 의외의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는 주변에서 빨리 결혼해라라는 압박이 부담스럽다고 털어놓으며 결혼에 대한 확신을 쉽게 못하는 이유를 고백했는데요. 놀랍게도 김일우는 과거 8년간 교제한 연인과 결혼 직전 파혼했던 충격적인 경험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부모님의 오랜 별거와 불화로 인해 결혼이 곧 행복은 아니다라는 인식을 갖게 되었고 결국 연인에게 확신을 주지 못해 파혼으로 이어졌다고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트라우마로 인해 지금의 사랑도 행복과 부담 사이에서 고민 중에 있다며 답답해하고 있는 김일우인데요. 해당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기대를 가지고 있는 커플이기에 하루빨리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어서 예쁜 가정을 이루는 모습을 보고 싶다는 응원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